보라와 해리가 기약분수 A분의 B 맞지?
네.
A분의 B가 있는데 13쪽에 17번 A분의 B 소수로 나타냈는데 보라는 분자를 잘못 봤어. 그러니까 보라는 이 B를 잘못 본 거야, 맞지? 그래서 0.34 이렇게 나왔고, 해리는 분모를 잘못 봤어. 그래서 0.45 이렇게 나왔는데 두 사람이 잘못 본 분수도 모두 기약분수다. 그러면 1번은 원래 A를 구해야 되고 2번은 원래 B를 구해야 돼, 맞지?
네.
그럼 일단은 이거를 기반으로 분수를 한번 고쳐보면 이게 소수 두 자리면 분모가 두 자리죠.
네.
그리고 순환이 두 마디면은 구도 두 개입니다, 맞죠? 99분의 34다, 그지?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네. 99분의 34. 이것도 한번 고쳐보면 되니까. 이것도 소수 두 자리니까 분모가 두 자리인데 순환이 마디가 하나니까 9는 하나겠다, 맞지?
네.
9는 하나. 90분의 그러면 45를 빼서 순환 안 하는 4는 빼줘야 돼, 맞지?
네.
빼기 4. 즉 이거는 90분의 41이 되겠네. 이렇게 되겠는데, 그러면 이게 A분의 이게 B 잘못 본 거 맞지? 고 이거는 이제 A 잘못 본 거 분의 B가 90분의 41인 건데, 이게 다 지금 기약분수지 더 이상 약분 안 되지?
네.
이것도 더 이상 약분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A는 99겠다, 맞지?
네.
얘 B 잘못 본 게 33번이다, 맞지?
네.
이렇게 되고 이것도 A 잘못 본 게 90인 거지.
네.
그럼 B 제대로 본 거는 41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럼 1번, 2번 다 답이 나온 거 같죠? 그럼 3번은 A분의 B를 이제 원래대로 A분의 B는 A가 99인 거고 B가 얼마인 거야? 41인 거지.
네.
이렇게 돼 있다, 그지? 그래서 이거를 뭐로? 순환소수로 나타내라니까. 순환소수로 나타내는 방법이 물론 이거를 이걸로 나눠도 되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이게 99라는 거는 0점하고 요 두 자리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순환이 두 개가 있었나 봐.
네.
맞지? 그리고 이제 이걸 거꾸로 생각하는 거지, 맞죠?
네.
그리고 41이 있다면 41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맞지?
네.
이렇게 하면 이걸 다시 고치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다.